불타는 구강의 밤, 숨은 교정 환자 찾기! 네, 오늘은 교정 환자인 일반인 참가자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일반인 참가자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처음으로 일반인 참가자와 함께하게 되었는데요. 소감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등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승 자신 있습니다.
네, 아주 당찬 포부였습니다. 여기 뒤에 가서 기다려주시고요. 지금부터 각 방에 있는 3명이 칫솔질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가장 교정 환자 같은 사람에게 투표해 주시면 됩니다. 다양한 모창자들과 함께하는 히든싱어 1라운드 시작합니다. 음악 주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1번부터 3번 중 가장 교정 환자와 비슷했던 번호를 눌러주세요.
내가 생각했을 때는 3번은 진짜 아니야. 아까 이상한 딱 소리 나던데 누가 틀니 끼고 왔어?
아, 딱 소리가 났다.
선배님, 제가 봤을 땐 3번이 확실해요. 아까 딱 소리가 나긴 했지만 칫솔질 소리랑 뭔가 걸리는 소리가 되게 세세했어요.
자, 투표는 5초 후 마무리됩니다. 5, 4, 3, 2, 1, 끝! 자, 이제 투표 결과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 방이 표가 제일 많은데요. 과연 3번 방에 교정 환자가 있을 것인지. 지금부터는 후반부 음악을 들려드리면서 모든 분들의 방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박명수 씨가 말하신 것처럼 3번 방에 교정 환자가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후반부 음악 큐!
네, 교정 환자는 3번 방에 있었습니다. 그럼 바로 3번 방분 인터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참가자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에 재학 중인 21살 천희정입니다.
아, 춘해보건대 치위생과 재학 중인 학생이군요. 근데 제가 아까 전부터 계속 궁금하던 게 있었는데 그 모창 소리 중에 무슨 딱 소리가 나던데 그거는 어떤 소리인가요?
아, 그 소리는 저희 자일리톨 팀에서 개발한 헤드바꿔종 키트 소리예요.
헤드바꿔종 키트요? 그게 뭔가요?
교정 환자분들을 위해 개발한 제품인데요. 교정 환자분들은 많은 용품들이 필요하잖아요. 다 들고 다니기에는 번거로우니까 이렇게 헤드만 바꿔 끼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렇게 헤드만 바꿔 끼우면 되니까 간편하고 경제적이어서 헤드 바꿔종 키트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와, 이런 좋은 아이디어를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 학생들이 만들었다니 정말 대단하군요. 오늘 우승도 하셨는데 우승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얘들아, 나 1등 했어! 캡스톤 대회도 꼭 1등 하자!
지금까지 불타는 구강의 밤 히든싱어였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 새로운 모창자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춘해보건대학교 치위생과 자일리톨 팀입니다. 영상은 잘 보셨나요? 많은 교정 환자와 치주 질환자들이 외출 시 여러 용품을 챙겨야 하는 번거로움을 가장 불편하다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저희 팀 안에서 교정을 한 경험이 있거나 교정 중인 친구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여러 용품들을 합쳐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춘해보건대 자일리톨 팀에서 어떻게 하면 보다 편리하게 용품들을 휴대할 수 있을지 생각하였고 헤드 바꿔종 키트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정 환자의 경우에는 일반 칫솔 이외에도 브라켓 주위를 관리할 교정 전용 칫솔이 필요하고 치주 질환자인 경우 두줄모 칫솔과 치간 칫솔을 사용해 잇몸을 관리하고 예방합니다. 그래서 헤드 바꿔종 키트는 기본 칫솔 본체와 교정 환자의 브라켓을 관리할 U자형 칫솔모, Y자형 칫솔모가 있고
치주 질환자의 잇몸 관리와 예방을 위한 두줄모 칫솔과 치간 칫솔, 그리고 구취 예방을 위한 혀클리너가 있습니다.
헤드 바꿔종 키트는 교정 환자와 치주 질환자의 개개인에 맞는 구강위생용품을 사용하여 구강질환을 예방합니다.
그리고 하나의 구성만으로 편리하게 맞춤형 구강관리가 가능하고 외출 시 접근성이 용이해져 구강위생관리를 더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칫솔처럼 통째로 교체가 아닌 헤드만 교체하여 경제적이고 위생적이며 필요한 용품을 사용 및 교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헤드바꿔종 키트의 구성품을 보러 갈까요?